판관기가 시작되는 부분은 여호수아기가 끝나는 부분과 겹쳐집니다. 하지만 분명 같은 내용을 말하면서도 각자의 고유한 관점으로 설명하는데요. 여호수아기와 달리 판관기는 이스라엘 전체가 아닌 각 지파별로, 그것도 가나안 땅 전체가 아닌 몇몇 산악 지방에만 침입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원주민들을 완전히 몰아낸 것도 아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민족들과 서로 싸우긴 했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들을 완전히 정복하거나 배척하지 못한 채로 함께 살아갔습니다. 물론 유다지파 경우처럼 상대방을 물리치지 못한 경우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다른 지파들은 물리치지 못한 것이 아니라 물리치지 않았다는 뉘앙스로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마치 대인배가 베푸는 듯한 관용과 평화의 제스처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결국 천사가 나타나서 재앙을 선언합니다. 그들은 너희의 적대자가 되고 그 신들은 너희에게 올가미가 될 것이다. 우선 눈여겨볼 부분은 천사가 나타난 장소입니다. 길갈이 아닌 보킴이라는 땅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길갈은 이스라엘이 요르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할례와 파스카 예식을 거행했던 곳이고, 또한 주님께서 직접 나타나시기도 했던 초창기 성소였는데 왜 그 길갈이 아닌 보킴이란 곳이었을까요? 70인역 성경은 이곳을 베텔 땅이라고 말하는데요. 창세기에서 베텔은 이스라엘의 선조 야곱이 형 에사우의 위협을 피해 도망치던 길에 처음으로 하느님을 만난 곳이었죠. 이스라엘 신앙의 고향과도 같은 곳입니다. 바로 그 축복의 장소에서 재앙이 선포된 것이죠. 백성들은 그 뜻을 알아듣고는 그만 목 놓아 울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판관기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전반적인 판관시대 분위기를 설명하는 표현이 한 가지 눈에 띕니다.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난 뒤로 하느님을 모르는 세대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다는 부분입니다. 아마도 가나안 땅에서 태어나고 자랐을 이들은 하느님의 현존과 권능을 체험한 부모들과는 달리 하느님을 모를 뿐만 아니라 심지어 가나안의 신들인 바알과 아스타롯, 다시 말해 아세라 신을 섬기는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이를 두고 판관기는 가나안 사람들과 섞여 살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라는 평화로운 공존이 아니라 사실상의 흡수입니다.
이스라엘이 세속적으로 더 발달된 가나안의 농경 문화에 흡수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가나안 사람들과 결혼도 하게 되면서 자연스레 농사를 관장하는 바알신을 숭배하는 문화, 당시로서는 일종의 신식 문화를 받아들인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완전히 하느님을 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외세 침략이 있을 때는 다시 하느님을 찾으니까요. 한마디로 군사적인 위기 상황에서는 하느님을 찾았고, 안전하고 풍요로운 시기가 오면 다시 농경의 신 바알신과 아세라를 찾았습니다. 이런 양다리를 걸친 이중적인 종교 생활이 판관 시대의 일상적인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등장하는 첫 번째 판관이 오트니엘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메소포타미아 임금인 쿠산 리사타임의 영향권 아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이름이 두 배로 악하다라는 뜻일 만큼 그는 악명이 높은 임금이었습니다. 또한 70인역 성경에서 그의 이름은 쿠사르사톤, 곧 치욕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스라엘이 고작 조금 더 윤택한 삶을 살고자 종교적인 불륜을 저지른 대가가 얼마나 혹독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역사적인 첫 판관 오트니엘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트니엘은 그 이름의 뜻이 하느님이 나의 힘이다 일 정도로 유다지파의 지조 있는 집안 출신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그 유명한 칼렙의 조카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바알신을 섬기는 것이 대세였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트니엘은 자신의 이름답게 신앙의 지조를 지키던 사람이었습니다. 과연 첫 번째 판관으로 부르심을 받을 만했죠. 오트니엘에 관해서는 특별히 판관기 서문에서도 미리 약간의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그의 삼촌 칼렙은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인물로서 최종적으로는 모세의 후계자로 지목받지 못했지만 가나안 정복에 있어서 그의 특별한 공로를 인정받아 남부 헤브론 땅을 따로 상속받습니다. 참고로 헤브론 땅은 나중에 다윗이 왕으로 등극하는 곳이고 최초로 왕국을 통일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기기 전까지는 유다지파의 본거지이자 수도였습니다. 그 헤브론 땅 근처에는 드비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한때 이스라엘이 점령했던 곳이지만 시간이 흘러 가나안 사람들에게 도로 빼앗겼나 봅니다. 그래서 칼렙은 다시 그 땅을 되찾기 위해 나섭니다. 사랑하는 자신의 막내딸 악사를 걸고서까지 말이죠. 그때 선봉에 섰던 이가 바로 칼렙의 조카 오트니엘이었습니다.
결국 오트니엘은 삼촌 칼렙에게 드비르 땅을 되찾아 주었고, 그를 통해 오트니엘은 칼렙의 정식 후계자이자 사위가 됩니다. 자, 믿음과 무공이 모두 출중했던 이런 오트니엘이었으니 메소포타미아로부터 8년이나 억압받던 당시 상황은 그에게 있어 정말 치욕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오트니엘은 인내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병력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느님을 배신한 결과로 생긴 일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트니엘은 인내하며 묵묵히 하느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마치 예리코전에서 삼촌도 그랬듯이 말입니다. 그렇게 8년이 지난 뒤 마침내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렸고, 오트니엘은 역사적인 이스라엘의 첫 판관으로 출전해서 싸웠고 이겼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평화를 되찾습니다. 이것은 결국 오트니엘을 통해 이루신 하느님의 구원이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판관은 에훗입니다. 그는 왼손잡이였습니다. 그런데 그냥 왼손잡이가 아닌 장애인이었습니다. 원문에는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남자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당시 장애인은 저주받은 사람으로 취급받던 시대였지만 하느님은 그를 이스라엘의 구원의 도구로 뽑아 세우십니다. 또한 에훗은 가장 약한 지파로 알려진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베냐민이란 말은 오른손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오른손을 잘 쓰는 지파에서 오른손 장애를 가졌던 에훗의 성장 과정은 분명 순탄치 않았겠죠. 또한 그의 삶을 상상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단초가 있습니다. 당시 베냐민 지파를 억압하던 이들은 가나안의 에글론이라는 나라였는데요. 이들은 이스라엘에게서 예리코 성을 빼앗은 것만으로도 부족해서 무려 18년간이나 조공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분명히 아무도 하기 싫어했을 조공을 바치던 일을 에훗이 했다고 하니 그의 처지가 얼마나 고달팠을지를 짐작해 볼 수 있죠. 그런 에훗을 하느님께서 부르셨고 그때부터 그는 거사를 준비합니다. 적당한 길이의 양날의 검을 준비해서 몰래 자신의 허벅지에 숨깁니다. 그리고 에글론 임금을 따로 독대하는 상황을 만들어서 그를 암살합니다. 성경은 마치 물 흐르듯이 이 과정을 이야기하지만 사실 얼마나 살떨리고 긴박했던 과정들이었을까요? 에훗은 무려 18년간이나 공물을 바치던 사람이었으니 에글론 임금의 처소와 동선쯤은 훤하게 알고 있었겠죠. 게다가 에훗은 오른팔에 장애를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 군사들은 적어도 그에게서만큼은 경계심을 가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에훗이 가졌던 평생의 약점이 오히려 동족을 구원하는 일을 하기에는 최적의 조건이 되었던 것이죠. 뚱뚱했다고 하는 에글론 임금을 암살할 때 뱃속에 칼자루까지 박힐 정도로 힘을 썼다고 하니 이번 거사를 치르기 위해 에훗이 얼마나 준비를 했을지, 얼마나 전력을 다했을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결정적인 쓰임을 받기 위해 평생을 준비했던 에훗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 판관은 삼가르입니다. 삼가르는 판관기에 단 한 구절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삼가르가 중요하지 않은 판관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어떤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삼가르라는 이름은 전형적인 이스라엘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고 합니다. 게다가 삼가르는 아낫의 아들이라고도 불리웠습니다. 아낫이란 말은 바알신의 아내인 아세라 여신의 이름이죠. 이 말은 삼가르의 집안은 이방인 출신이었든지 아니면 최소한 바알신 숭배자 집안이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는 농부였을 가능성도 크겠죠. 특히 삼가르가 사용한 물건이 소몰이 막대기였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더더욱 그런 추정이 가능합니다. 자, 평생 농사만 짓던 삼가르가 어느 날 갑자기 소몰이 막대기로 600명의 필리스티아인을 쳤다. 여기서 600이란 숫자는 아마도 표면적인 숫자 그대로라기보다는 이들은 잘 조직된 군인들이란 것을 표현하기 위한 숫자로 보입니다. 과연 무엇이 순진한 농부 삼가르를 용맹한 군인으로 만들었을까요? 판관기의 짧은 기록을 바탕으로 약간의 상상을 덧붙여 보겠습니다. 당시 필리스티아 사람들은 마치 구역을 장악한 조직처럼 대로를 버젓이 차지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불안에 떨며 늘 멀리 돌아가야 했습니다. 언제든지 적군의 표적으로 노출되는 공포가 일상이었던 시대였겠죠. 그런 야만과 폭력의 시대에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분고분해집니다. 권력화된 폭력에 맞서기보다는 말이죠. 하지만 삼가르처럼 과감하게 맞서 싸우는 이들도 있습니다. 마치 바위에 계란을 던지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가끔은 바위가 깨지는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 계란이 폭탄이었을 때 말이죠. 삼가르가 휘두른 소몰이 막대기는 사실 주님의 영이 내리신 영적인 폭탄이었습니다. 황소가 바알신의 상징이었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소몰이 막대기로 필리스티아군을 쳤다는 것은 한마디로 이이제이, 다시 말해 바알신으로 바알신을 쳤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삼가르의 행적은 성경 속에 단 한 줄의 기록이지만 분명히 하느님의 승리를 드러낸 것으로 평가받아야 할 것입니다.